이천이십사 년이 저물어가는 지금 여러분은 한 해를 어떻게 되돌아보고 계신가요? 에스엔에스와 음악 플랫폼에서 나만의 취향을 한눈에 보여주는 리캡 기능은 요즘 가장 핫한 트렌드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취향과 한 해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새로운 트렌드, 리캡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알고 사는 즐거움, 알고리빙. 리캡은 recapitulate, 요약이라는 뜻으로 에스엔에스와 음악 플랫폼에서 사용자의 활동을 시각적으로 요약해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스포티파이의 스포티파이 랩, 멜론의 마이 레코드, 유튜브 뮤직의 리캡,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의 마이 블로그 리포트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내가 가장 많이 들은 노래, 가장 자주 검색한 주제 등을 통해 한 해를 돌아볼 수 있죠. 그러나 리캡 트렌드는 단순히 한 해를 돌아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나의 취향을 공유하고 친구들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스몰 데이터를 활용해 소비자의 관심과 이용률을 높이는 마케팅 도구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달의 민족의 먹어보고서가 있는데요. 내가 가장 많이 주문한 가게, 주로 이용한 시간대와 같은 데이터를 분석해 보여주며 재미를 더한 맞춤형 프로모션까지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리캡 기능은 개인화된 데이터를 통해 서비스에 대한 충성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개인의 취향에다가 에스엔에스 공유하는 문화가 부각이 되면서 리캡 트렌드가 더 확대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더군다나 이제 스몰 데이터, 그러니까 개인의 취향이나 어, 건강, 어, 라이프 스타일에 관련된 어, 정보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이런 리캡 트렌드가 더 활성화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취감을 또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데이터 축적을 통해 가지고 내가 좀 더 성과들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고, 또 그거를 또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면서 자신과 비슷한 크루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요인까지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활성화되고 확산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리캡은 단순히 에스엔에스나 음악 플랫폼에 그치지 않습니다. 건강, 독서, 가전제품 구독 서비스까지 리캡 기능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나를 표현한 새로운 단어 리캡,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한 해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지금 여러분의 취향을 공유해주세요.